여보세요.
친구야, 나 지금 방송 중인데 궁금해서 뭐 뭐 하나 물어보려고.
어, 어,
왜 그 이십 세기 그 창수 밑에 위대한이라는 동생 있잖아.
어, 어,
밖에 있나 지금?
어, 어, 논지 얼마 안 됐다.
밖에 있어? 어, 얼마 안 됐어?
어,
아니, 우리 방에 내 지금 방송 중인데, 어, 우리 방에 지- 지금 들어와서 챗을 치길래, 어, 사람들이 짭이니, 뭐 진짜니 가짜니 막 이런 얘기가 있어서, 음, 내가 전화해서 물어본 거야.
응, 어, 어,
진짜 출소했는지.
뭐라노?
어, 추- 출소했다고 하더라고.
어, 출소했다.
어, 그래?
어, 출소한 지 지금 얼마 안 됐다.
음, 맞는 것 같기도 하네, 그러면.
어, 어, 완전 잘생겼다, 이거.
음, 그래. 잘생겼지. 음,
응, 저 우리 형님, 내 오야봉, 위경만 형님 아들내미, 이거.
어,
우리 애를 때 스물두 살 때 오야봉 형님이다. 내 오야봉이다, 저 아버지가.
아버지가?
어.
어, 작년, 작년 겨울에 출소했어?
아니, 돌아가셨는데,
아니, 아니, 대한이 말이야.
작년에, 아니, 또 오래 했지.
작년 겨울, 작년 겨울에?
아, 작년에, 작년에, 어, 작년에. 겨울에 했나? 어, 한, 얼마 안 됐다.
음,
한 두, 두 달 됐나? 모르겠다.
음, 왜 근데 빵 갔지?
어?
왜 빵을 왜 갔지? 난 내용을 잘 몰라.
어, 뭐, 폭력으로 갔지, 뭐.
음,
정말 매일 폭력이다.
아니, 뭐 사람을 칠 만한 그런 실력이 아닌데, 누가 맞대응할 자- 사람이 없던데, 내가 볼 땐.
아니, 그래, 지가, 하다가 그냥 하나 때리뿌면,
음, 뻗겠던데?
한 대 맞으면 사람들이 뺐던 거 다 빠지뿌는 거라.
그러니까 보니까 엄청나게 잘하던데.
그래, 배, 퉁퉁하리 빠지뿌고 이러니까, 가입 빠지뿌고 이러니까 구속되는 거라.
어,
배 빠지고 진단 팔 주씩 십 주 나오니까.
어, 그 위대한이 아버님이 우리 선배뻘쯤 되신다고 누- 나에게 얘기, 얘기 들었는데?
아버지가 내, 내 외아버지라니까.
어, 자네 오해봉이야?
그래, 부산에서 입생이 제일 잘 나간 형님이었다.
아, 얘기 들었지, 내가.
어, 경마형님이라고, 위경마형님이라고.
음, 어, 어, 그래.
어, 내 외아버지.
어, 그래.
어.
우리 방에 들어와서 지금 채를 치고 있어. <laughs>
그래, 좀, 좀 잘 봐주라.
아, 모르겠어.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, 알았어, 알았어, 친구야.
응.
음. 좌우지간, 예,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지만, 좌우지간, 어, 그 아버님, 아, 아버님이, 우리 위대한 아버님, 그 아버님이, 어, 큰형님이라고 하네, 우리 친구가. 우리 친구가. 아마 그 선배뻘 될 것 같은데, 우리 또래니까, 계산해보면 답이 나오.